내가 어떤 사람인가 생각을 해보세요. 내가 뭘 좋아하나? 만약에 선생님이 된다면 내가 아이들을 좋아하는 선생님인가? 간호사가 되면 좀 잘할 수 있고 지치지 않는 사람인가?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양띠네요. 양띠 고3 안 좋아요. 왜 안 좋냐면 너무 빨리 선택해도 자기가 좋지 않고, 너무 또 늦게 선택을 해도 놓치고 가고, 좀 갈피를 조금 못 잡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조심해야 될 게 많아요. 친구들. 또 이제 부모가 나한테 있던 이런 어떤 제의나 학업에 대한 거를 분명히 밝히세요. 뭘 하고 싶다. 그리고 관재수도 좋지 않아요.
어,
양띠분들이요. 아홉수에다가 흉사로 들어와요. 또 요 친구들 부모님들이 대부분 좀 이별수도 좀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학업이나 이런 게 조금 안정이 좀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. 애들은 머리는 좋아요. 좋지만 천천히 가라고 하지 마세요. 얘네들은 철저하게 가려고 해요. 너무 철저하게 가려고 하는 부분도 있어서 튕겨나갈 수도 있어요.
음,
바깥으로. 좀 안정을 좀 엄마 아빠가 같이 해주면 어떨까. 또 가리키는 직업, 교수, 선생님, 아니면 의사, 뭐 이런 쪽이 좀 많이 생겨나는 해년인 것 같아.
음,
학교 쪽으로도요. 학업 쪽으로도. 또 간호사. 능력이 좀 많아요. 1등인 것 같아. 학업으로는. 나라에 큰 일꾼들이 많이 나오는 시기.
음,
하지만 집안에서 좋지 않는 것 같아. 좀 받쳐주지 않는 부분이 좀 많은 것 같아. 엄마 아빠가 이 아이들한테.
음.
그래서 아이들이 더 발전을 못하는 해년인 것 같아요.
아, 좀 답답한 상황이네요.
예, 좀 두 가지로 많이 갈려져 있는데, 물론 잘 가정을 가꿔서 살아가는 부모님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좀 그런 부분이 좀 많은 것 같고, 내가 어떤 사람인가 생각을 해보세요. 내가 뭘 좋아하나? 만약에 선생님이 된다면 내가 아이들을 좋아하는 선생님인가? 간호사가 되면 좀 잘할 수 있고 지치지 않는 사람인가? 그런 거를 좀 공부를 해서 정치 쪽도 괜찮은 것 같고, 요 아이들은요 섬세한 부분도 있어요.
음,
그래서 좀 예민해요. 그래서 엄마 아빠가 조금 걱정을 조금 많이 하고 가야 될 것 같아. 요 아이들은 좀 안정을 요한다. 책상 같은 경우는 남쪽으로 책상을 놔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음,
안 그러면 동남쪽 이런 식으로 해서, 왜 그러면 애들이 좀 안정이 돼야 되잖아요.
음.
활발해지고 내 마음이 좀 안정시켜서 내가 발전할 수 있는 나라의 일꾼, 또 자기 학업, 또 직업, 이거를 분명하게 좀 알고 갈 수 있을 것 같아. 공부를 시작을 해도. 궁금한 거 있어요?
색깔이요. 이런 학업의 운을 높여주는,
요 아이들은 황금 색깔 괜찮아요. 노란 색깔. 어떻게 됐거나 일단은 이제 고3에서는 질투가 많아야 돼. 공부도 많아야 되고요. 그래서 노란색은요, 질투의 화신이에요.
음,
그래서 커튼이나 옷도 마찬가지죠. 내가 입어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, 상대방이 입어서 내가 바라보고 하는 게 좋은 거예요. 그러면 커튼을 해주는 거죠. 옷을 입는 게 아니라, 옷 색깔을 입히는 게 아니라, 내가 방에다가 뭐 흰색에다가 뭐 노란 색깔로 해주는 거 좋고요.
어, 음,
그린색도 나쁘진 않아요.
조금 만약에 얘가 불안정하다 그러면 안정시켜주는 건 녹색, 그리고 황금 색깔, 노란 색깔이 최고의 운을 높여주는 거예요. 만약에 부진했던 부분이 있어. 분명히 해주면 하반기 나쁘지 않을 거예요. 갑자기 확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또 이불도 좋아요.
아, 이불.
덮는 이불.
베개도.
나쁘지 않아요.
어,
근데 이제 소리가 나는 거에 대한 게 조금 예민하긴 해요. 뭐 TV 같은 거나 이런 거는 볼륨을 크게 안 하는 게 좋아요. 소리 나는 종 같은 거 이런 거 뭐 이런 것도 좋지는 않고요. 섬세한 부분도 있어서 무용도 나쁘진 않아요. 무용하는 사람들도 좋고요.
어,
섬세한 질투가 많으니까. 그래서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계미생들은요. 또 오래 공부하는 애들도 많을 것 같아.
음.
길게 하는 친구들이 뭐 박사학위까지 가고, 뭐 교수 박사학위까지 가고 뭐 이런 쪽으로도 많을 것 같아요.
교수 아까 말씀하신.
그래서 대신 가정에 불화만 좀 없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조금 마음이 아프다 올해는. 그것만 잘 안정시켜서 잘 빌어서 가시면 뭐 신축년 아이들한테 가정의 기쁜 일만 또 자손들 대학교 잘 갔으면 좋겠고요. 올해 열심히 부모님과 또 이제 19살 친구들 같이 상의 잘 하셔서요. 서로 도와주면서 학업을 높여보세요. 감사합니다.